일시 운행에 관한 부분, 이 부분은 제가 국토부랑 경찰서에 직접 사실 확인을 했습니다. 자, 자동차 관리법 제백사 조에 의하면 사용신고를 위한 일시 운행을 하고자 할 때는 What's up guys? 류석입니다. 어, 여러분들 오늘 시간은 어, 예전에 우리 바이크, 중고바이크 어, 사기 안 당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본 적이 있는데, 그것에 이어서 어, 이제 그 바이크를 어떻게 실제로 구매를 하는지, 또 어떻게 등록을 해서 내 바이크로 만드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오늘 이렇게 어, 시작을 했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바이크를 구매를 할 때 어, 이런 얘기 많이 하죠. 뭐 대표적으로 서류 세 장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 서류 세 장은 도대체 무엇인가? 어, 이렇게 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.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서류 세 장의 첫 번째는 폐지증명서, 어, 두 번째는 양도, 어, 양도증명서, <laughs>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파는 사람의 양도인의 신분증 사본, 요렇게 세 장이 필요합니다.
자, 폐지증명서는 말 그대로 이 바이크는 폐지가 되었다라는 거를 증명하는 그런 서류이고, 어, 양도증명서는 이 폐지된 바이크, 이 바이크를 다른 사람에게 내가 양도를 하겠다라는 그 의사를 증명하는 그런 서류입니다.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은 이 양도증명서에 양도하고자 하는 양도인, 즉 파는 사람의 도장이 필요한데, 어, 이 도장을 안 찍고 어, 사인을 해서 주는 경우가 많아요. 혹은 공란으로 그냥 슉 보내면서 어, 등록할 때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, 어, 이게 어떻게 문제가 되냐면 구청에 가서 등록을 하려고 딱 하면은 어, 양도인의 도장이 아닐 경우에는 인정을 안 해줍니다. 그래서 도장을 꼭 요구를 하고 있고, 또 사인도 인정을 안 해주니까 지장 이런 것도 안 돼요. 그래서 도장을 꼭 찍어서 받거나 혹은 등록하는 구청에 따라가시면 됩니다. 하지만 뭐 바이크를 파는데 그렇게 등록하는 데까지 따라가는 경우는 잘 없죠. 구청 앞에서 뭐 거래하지 않는 이상. 자, 그래서 이렇게 서류 두 장과 어, 마지막 서류 한 장, 신분증 사본이 필요합니다. 양도하는 사람의 신분증 사본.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서류 세 장이 완비가 되고, 거기서 어, 추가적으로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보험 등록이 필요해요. 어, 이 보험 등록은 국가에서 지정한 책임보험, 그러니까 정말 등록하기 위해서 책임을 져야 하는 최소한의 보험을 책임보험이라고 하는데, 그 책임보험을 들어야지만 흔히 우리가 말하는 판이 나옵니다. 번호판. 그래서 이 보험 등록을 하려면 차대번호가 필요한데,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가정을 하면서 좀 예를 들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<laughs> 라이딩 끝내고 왔어. 아, 끝내고 왔다 치고, 자, 이제 어, 구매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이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이제 첫 번째는 방문을 두 번을 하는 겁니다. 처음 방문할 때는 뭐 바이크 상태만 보는 거죠. 이상은 없는지, 뭐 시동은 잘 걸리는지, 사진이랑 다른 건 없는지, 뭐 놓친 거 없는지, 뭐 그 사람은 좀 믿을만한지, 뭐 이런 것들 그 등등 그런 거를 보고, 또 뭐 가격에 대한 흥정, 뭐 그때 이제 중고바이크 구매 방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조금 네고를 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도 좀 알려드렸는데, 마지막으로 이제 어, 다시 연락드릴게요 하고 집으로 오는 겁니다. 그래서 집에서 생각을 해봐요. 하, 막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막 기변병 걸려가지고 막 미치겠어. 이 바이크는 내가 안 사면 안 되겠어. 아, 이거 사야겠어. 그래, 이거 사자. 이래가지고 딱 연락을 하겠죠. 아, 저 바이크 그거 제가 구매를 할게요 하면서 잔금은 그날 치르고 어, 계약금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고 계약금을 주겠죠. 어, 보통 뭐 상황에 따라 좀 다르고 사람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보통 뭐 오십에서 백만 정도 어, 이렇게 계약금을 놓고, 자, 그렇게 계약금을 놓고 이제 등록을 위해서 차대번호를 요청을 합니다. 제가 이제 그 계약금 드리고 이제 차대번호를 받아야 이제 보험 등록을 해서 그날 이제 등록을 할 수 있으니까 보험 등록 위해서 차대번호 좀 주세요 하면은 뭐 계약금도 넣었겠다, 이제 차대번호를 주겠죠. 안 주면 좀 곤란한데, 주는 게 보통입니다. 안 주면 좀 그 사람 이상한 거예요. 자, 그리고 차대번호를 받아가지고 이제 보험회사를 통해서 등록을 하겠죠. 요거 뭐 다이렉트랑 뭐 보험설계사 이런 부분은 조금 있다고, 조금 있다가 <laughs> 말씀을 드리고, 자, 이제 보험 등록을 하고 이제 두 번째 방문을 했을 때 만나가지고 서류 세 장을, 어, 아까 말씀드린 서류 세 장을 받으면은 번호판 발급이 가능한 상태가 되는 거죠. 자, 여기서 번호판 발급을 할 때, 어, 이 서류 세 장을 가지고 구청을 직접 타서 가도 되고, 아니면, 어, 이 서류 세 장만 가지고 가까운 구청에 가서 번호판을 발급받고 판을 받고 다시 돌아와서 장착을 하셔도 됩니다. 조금 갔다 왔다 좀 번거로운 건 있지만, 어, 둘 다 가능하다는 점. 자, 그렇게 되면 이제 번호판을 달면은 이제 제 거가 되는 거겠죠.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알려드릴 부분은, 어, 이 미등록 상태에서 서류를 소지한 채 등록을 위한 일시적 운행은 구청 운영 시간에 한해서 허용이 된다는 점 알려드리고요. 다시 말해 서류가 없거나 아니면 구청 운영 시간이 아닌 뭐 저녁이나 주말이라면 일시적 운행은 불법인 거죠. 자, 이 부분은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. 일시 운행에 관한 부분, 이 부분은 제가 국토부랑 경찰서에 직접 문의해서 사실 확인을 했습니다. 왜냐면, 어, 이런 컨텐츠를 하는데 제가 허위 사실을 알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재차 한 번, 두 번 이상을 거쳐서 제가 확인한 부분이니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.
자, 자동차 관리법 제백사 조에 의하면 사용신고를 위한 일시 운행을 하고자 할 때는 이륜차, 아, 이륜 자동차의 사용신고에 필요한 서류를 휴대하여야 한다. 자, 이 말을 다시 해석을 하자면 서류를 휴대한다면 일시적 운행을 해도 된다. 혹은 일시적 운행을 하고자 할 때, 하고자 할 때, 이미 할 거라는 거래, 거래? <laughs> 그래, 내래, 어, 어, 할 거라는 것에 전제를 두고 있는 거죠. 여기에서 뭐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이걸 할 거면 요게 있어야 된다 라는 거죠. 자, 여기서 말하는 이 서류, 서류를 휴대해야 한다는 이 서류는 첫 번째는 소유권을 증명하는 서류입니다. 이 바이크가 내 것임을 증명하는 서류죠. 어, 예를 들면 양도증명서, 그리고 양도하는 사람의 신분증이 그것에 해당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륜차 제작증, 요거는 신규 바이크에만 해당이 됩니다. 자, 우리가 하는 거는 이제 바로 폐지증명서죠. 폐지증명서, 바이크를 폐지한 것을 재사용할 때 필요한 서류, 요게 되겠고요. 그리고 뭐 때에 따라서 이 바이크를 해외에서 수입한 바이크를 바로 제가 등록을 한다면 뭐 수입 신고 필증이라든지 세관 증명서 요런 게 필요할 겁니다. 자, 우리가 여기서 집중할 서류는 폐지증명서와 소유권을 증명하는 서류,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서류 세 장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 경우는 알겠죠? 등록을 하기 위해서 두 번 방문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알겠고, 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경우인데 중고 바이크를 보러 가요. 꼼꼼히 봤어. 문제도 없어. 뭐 너무 마음에 들어. 가격도 좋아. 이 사람도 마음에 들어. 믿을만해. 막 어쨌든 내가 막 이 기변병도 미치겠고 오늘이 아니면 당장 아니, 안 되겠어. 막, 하, 막 오늘 사고 싶어. 막 진짜 이 내가 이거 놓치고 가면은 집에 가면 또 누가 그 사이에 누가 와서 또 보고 막 살 것 같고 계약금 걸릴 것 같고 막 이러니까 안 되겠어. 이게 오늘 어떻게든 이 바이크를 내 걸로 만들어야겠어. 근데 이 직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녁에 왔네. 혹은 평일에 도저히 시간이 안 돼서 주말에 왔어. 그 말은 뭐예요? 어떻게든 보험이든 바이크든 뭐 판이든 이렇게 등록이 안 되잖아요. 또 다른 경우로 내가 울산에 사는데 서울에 있는 바이크를 사고 싶다. 혹은 내가 서울에 살거나 뭐 아무튼 다른 데 사는데 다른 지역에 있는 바이크를 멀리까지 가서 시간을 내서 갔어요. 그러니까 더 고민이 되지. 내가 또 이거 언제 또 올 수 있을지 모르겠고, 또 이 바이크 같은 바이크를 내가 또 구할 수 있다는 보장이 없고 이러니까 더 고민이 되는 거야. 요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. 한 가지 방법이 있죠. 바로 용달을 하면 돼요. 용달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용달비가 아까워요?
아, 사지 마세요. 그 용달비까지 그 바이크 값이라 생각을 해야 돼요. 뭐 백만 원, 천만 원 되는 그런 바이크를 구매하면서 어 뭐 용달, 용달비가 아까워서 막 고민이다? 사지 마세요. 그게 아까우면은 그 바이크는 살 수 없는 바이크예요. 그 바이크는 내 바이크가 아니었던 거예요. 요거는 진짜 좀 강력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런 확실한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안 하려고 막 어떻게든 막 다른 방법, 좋은 방법 없을까 막 하는데 막 머리만 깨지지. 왜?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. <laughs> 자, 잘 생각도 해보면은 내가 또 먼 시간, 아, 먼 길을 또 가야 되고, 또 오늘 같은 시간을 또 내기 위해서 뭐 교통비나 아니면 내 그 휴가나 뭐 이런 걸 생각한다면 결코 그 용달비가 어, 비싸지만은 않을 거예요. 자, 아무튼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용달을 하시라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자, 이제 별개로 보험 등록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보험 등록을 하려면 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차대 번호가 제일 먼저 필요하고요. 보험 회사에 따라서 요즘에는 전후 좌우 사진이 좀 필요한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. 보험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어, 인터넷 다이렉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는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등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뭐 장단점이 있죠. 아무래도 뭐 온라인 쇼핑몰, 그 다음에 오프라인 쇼핑몰 요 정도의 차이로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아무래도 다이렉트는 사람을 거치지 않다 보니까 그 사람을 정말 신뢰할 수 있거나 아니면 좀 검증하는 그 절차가 좀 많이 생략이 돼서 거의 뭐 종합을 처음 신규로 등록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게 있습니다. 그렇지만 사람을 거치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저렴한 장점이 있고요. 또 반대로 설계사를 통하면 그 다음 이제 설계사를 통하니까 사람을 통하니까 그다음 그만큼 가격이 조금 올라가겠지만 이제 여러 가지 회사에 견적을 넣어서 가장 저렴한 거를 뽑아낼 수 있고, 혹은 종합을 어, 바로 신규로 등록해주는 회사가 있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어, 보통 보험 설계사를 통해서 종합으로 처음으로 신규를 많이 넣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바이크 두 대 있는데 두 대 전부 어, 종합인 상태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어, 바이크 등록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충족이 되죠. 자, 이런 식으로 보험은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정리하면은 어, 중고바이크 구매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이제 두 번 방문하는 게 가장 좋고요. 아무래도 첫날에는 매물을 확인하고 어, 이상 없는지 확인하고, 그 다음에 계약금을 넣고 서류를 준비해 달라고 하고, 또 그 사이에 나는 보험 등록을 해놓고, 이제 두 번째 방문할 때는 그 사이에 뭐 바이크에 변한 게 없는지 또 확인하고 뭐 잔금 치르고 그 다음에 번호판 등록을 하면은 되겠죠. 또는 이제 그게 안 된다, 나는 이제 한 번만 방문을 해서 모든 걸 해결을 해야 된다 한다면 용달비도 같이 감안하고 내 이 바이크 구매에 용달비를 포함해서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매물 확인이 끝나고 인수를 하고 싶다면 바이크 비용을 치르고 서류 세 장 받고 용달에 실어서 슝 가져가면 되겠죠. 그래서 집에 왔어요. 그러면 이제 주말이니까 일단 놔두고 평일에 서류를 가지고 뭐 회사 점심시간이나 아니면 잠깐 구청에 들릴 시간을 짬내서 번호판 발급받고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가서 이제 번호판 달고 뭐 반파리를 가든 아니면 주말에 이제 투어를 가든 하면 되는 거겠죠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많이 놓치는 포인트는 양도증명서에 도장을 안 찍고 주는 경우가 아직도 좀 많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구청에서는 이 양도인의 도장이 아닌 사인이나 아니면 지장은 절대 인정을 안 해줍니다. 그러니까 꼭 참고하시고 양도인이 만약에 같이 못 가는 상황이면 반드시 도장을 찍어서 서류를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중고바이크 구매에 관한 좀 궁금증이, 실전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어, 좀 풀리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컨텐츠로 어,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컨텐츠 조금 마음에 드셨다면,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와 구독하기, 하, 이제 해달라고 안할게요. 이제 진짜 해달라고 안할게요. <laughs> 이제 해달라고 안할게요. 예. 뭐 아무튼 <laughs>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